민재현입니다. 오늘은 한번 왜요? 우리 할머니가 불러가지고 그런 거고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앞에 보이겠지만요. 이거 바로 해적 로켓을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은 해적 로켓은 전부 다 다들 거의 다 아실 텐데 칼을 꽂다 보면 해적이 튀어나오는 거죠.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요, 검은요, 해적 있잖아요. 이쪽에 있어요. 뭐 어디 보면 걸려 꺼낼 수 있는 검이 있고요. 자, 해적을 꺼내볼까요? 여기 해적이 있습니다. 자, 일단 더 엎어주고요. 아, 그러면 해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요, 저 카메라를 내릴게요. 핸드폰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했는데 이것이 진짜 검이에요. 검. 잠깐만. 얼어서 하죠. 이렇게 툭툭 빼가지고 잘 안 나오네. 안 되게 빼지 말고 이쪽 구멍으로 빼세요. 안 그러면 알수 오래됩니다. 자, 일단은요, 색깔 노랑, 파랑, 초록, 아니 빨강, 초록 색이 있습니다. 이렇게죠. 세 가지. <laughs> 해적은 좀 못생겼죠? <laughs> 해적 이거 해적 몸통 부분, 아랫부분, 옆에, 앞에, 뒤에, 뒤에, 위에. 위에는 머리죠. 머리. 이게 가면 헬멧이죠. 이거는 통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칼 꽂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다고요. 안 그러면 어제부터 볼까요? 됐네. 이게 바로 해적 로켓입니다. 어가 이거 사러 갔는데요. 고카트를 구입했습니다. 지금은 크리스마스에서요. 모양이 다 알렸습니다.
똑같은 방금 전에 방송 올렸습니다. 그거 보시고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잘 안 보실 테니까 올리죠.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요. 했네요. 자, 그러면 합니다. 노란색 들고 꽂죠? 아래가 문제입니다. 아래가. 아우, 이거 진짜 조마조마해. 방송 한 개를 올렸는데요. 이걸로요. 그게 아가 뭐 모르고 삭제했어요. 그래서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해적 진짜 어게 모르거든요. 해적 튀어나왔네요. 예. 5개 만에 튀어나왔네요. 떨리네요. 자, 역시 시간이 얼마 안 지났는데요. 이번에는 정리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죠. 일단 해적을 집어넣고요. 이쪽도 검을 집어넣어요. 검을요. 바로 집어넣어 봐봐. 이렇게 칼을 이렇게 치고요. 이렇게 사이로 집어넣어요. 보여드리죠. 이렇게 칼을 모아요. 그다음에 이 정도 보여드려야 되니까요. 이거요. 이거요. 이쪽 있죠? 이쪽 구멍으로 이렇게 슝 집어넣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니 해볼까요? 이번엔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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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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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이렇게 금세하네, 금세. 그 다음에 살짝 뚜껑을 열어요. 아이고. 여시고 여기다 해적을 집어넣고 아이고, 해적이 튀어나왔네요. 친구가. 자, 이렇게 해적을 놓으시고요. 이거 있잖아요. 업자 위에 이렇게 집어넣은 구멍이에요. 이걸 해적에다 맞춰요. 이걸 해적에다 맞춥니다. 아이고, 진짜 안 맞네, 진짜. 들어가네요. 이렇게 쏙 들어가는데요. 지금 검 때문에 잘 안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막 맞죠? 그리고 다 화장수 오시면 됩니다. 자요. 여기까지 민정이었고요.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꾹꾹 올려주세요. 그리고 저 중에서 이 중에서요. 장난감 나라가 저가 보기엔 가장 싼 것 같고요. 문방구에 가시면 몰라 아바로 파는데 문방구에 가시면 그건 좀 안 좋거든요. 안 그러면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요, 아이가 엔전이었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죠. 이만.